자, <clears throat> 그리고 코골이와 수면무호흡으로 오는 이제 합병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합병증은 이래요. 심장질환, 고혈압, 2차 당뇨병, 뇌졸중 이렇게 있습니다. 이게 코골이랑 무슨 상관이냐, 수면무호흡이랑 무슨 상관이냐, 제가 하나하나 짚어서 얘기를 해드릴게요. 자, 심장질환이 오는 이유. 자, 이거부터 먼저 얘기해야 되겠네요. 1차적으로 구호흡과 비호흡의 차이가 있어요. 자, 구호흡과 비호흡은 엄청난 차이입니다. 이걸 듣고 지금부터라도 코로 숨을 쉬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셔야 돼요. 자, 코는 일단 안정적으로 2차적인 필터링이 있습니다. 첫 번째 뭐죠? 코털이죠? 이 안에 콧구멍 안에 있는 털, 그게 1차적 먼지를 걸러줍니다. 걸러주고 2차적인 필터가 뭐냐면, 여기 그 비강 뒤쪽에 보면 아까 얘기한 아데노이드라는 면역 체계가 있습니다. 거기서 2차적 세균을 걸러줍니다. 그러고 나서 폐에 보다 깨끗한 공기가 들어가게 도와주죠. 또 궁금한 점이 하나 있죠. 왜냐면 우리는 사계절이 뚜렷한 나라지 않습니까? 여름과 겨울을 보면 여름에는 40도까지 올라가고 또 겨울에는 마이너스 10도 막 이렇게 떨어진단 말이죠. 자, 몸은 70%의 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왜 영하 막 15도, 10도 이런 데서 숨을 쉬어도 왜 폐가 얼지 않죠? 그 이유는 이 코가 아주 빠른 히터링과 쿨링을 하는 장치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아, 그렇다고 해서 뭐 입으로 숨을 쉰다고 해서 폐가 어는 건 아니지만 심각한 위험을 초래할 수 있다. 기온이 어떻게 됐던 간에 아무리 뜨거운 공기든 우리가 한증탕에 들어간다든지 아무리 뜨거운 공기든 차가운 공기를 우리가 들여서도 체내에 맞는 온도를 이 비강에서 잡아줍니다. 잡아주고 폐로 보내요. 근데 우리가 입으로 숨을 쉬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차가운 기운이 폐로 바로 갑니다. 필터링도 안 돼요. 필터링도 안 되고 바로 폐로 넘어간단 말이죠. 이 모든 병의 근원입니다. 입으로 숨을 쉬는 게. 축구할 때는 어쩔 수 없어요. 축구하거나 막 이럴 때는 어쩔 수 없이 입으로 숨을 쉬어야 되죠. 그 코로 숨을 쉬면 죽어요. 그죠? 산소가 <clears throat> 그만큼 못 따라가 주지 않습니까? 뭐 그거는 감안하고 운동을 하셔야 돼요. 하지만 구호흡이 모든 질병의 원인이다. 치과 입장에서 봤을 때. 자, 심장질환은 왜 오느냐? 심장질환, 코골이나 수면무호흡이 심장질환 왜 오냐면 일단 모든 1차적인 원인은 산소 포화도가 떨어진다는 거예요.
코골이든 수면무호흡이든 일단 <clears throat> 우리가 원래 숨을 쉬는 것보다 더 적게 숨을 쉬기 때문에 산소 포화도가 적어져서 심장질환이 온다. 심장질환이 오면 당연히 혈압은 높아지죠. 높아지고 2차 당뇨병이 왜 오냐? 당연히 이제 아주 맑은 피가 이렇게 흘러야 되는데 산소가 떨어지면 이제 피가 점점 끈적해진다는 거죠. 그러면서 2차 당뇨병이 온다. 뇌졸중도 똑같아요. 뇌졸중은 산소가 유입이 돼서 돌아가고 얘가 먹는 게 뭐 당연히 얘의 음식은 포도당입니다. 포도당이 없으면 두통이 오죠. 하지만 뇌를 활성화시키기 위해서는 산소가 필요해요. 근데 산소가 떨어진다는 거죠. 그러면 뇌졸중도 옵니다. 자, 그 다음 합병증이 아니고 우리 일상생활에서 어떤 피해를 주느냐예요. 보면 두통 및 신경장애가 옵니다. 왜? 산소가 부족하니까. 짜증도 나고, 그죠? 만성 피로가 옵니다. 왜? 잘 못 잤으니까. 잘 때는 자기는 잘 잤다고 생각해요. 당연히. 근데 잘 때마다 자고 일어났는데 분명히 8시간, 9시간 잤는데도 피곤해요. 근데 그게 왜일까요? 잘 못 자서죠. 오래 잔다고 중요한 게 아니에요. 잘 자야 돼요. 하지만 뭐 코 골고 그리고 수면 무호흡 와가지고 지금 몸은 편히 자야 되는데 뇌는 계속 움직여야 되잖아요. 숨 쉬라고 계속 명령을 내려야 되니까 얼마나 피곤합니까? 그래서 피로하다. 일상생활이 안 된다. 성기능도 안 됩니다. 잘 못 잤으니까. 그죠? 그리고 기억력이 저하됩니다. 왜? 잘 못 잤으니까. 지금 제가 하는 말이 틀린 말인가요? 반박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있는데 그 원인 중에 하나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 이것만이 원인이라고 얘기는 하지 않아요. 자, 이 진료 환자의 추이를 볼까요? 보면 5년간 63.7%가 증가했다는 겁니다. 이거는 이제 건강보험심사평가원에서 발표한 자료를 제가 가지고 온 거예요. 정리를 한 거고, 그리고 심장 발작이라든지 뇌졸중, 고혈압, 이것도 이제 제가 헝가리 쪽에서 가지고 온 자료인데 높아졌다는 거예요. 수면무호흡이랑 코골이 환자가 왜 5년간 늘어났나 보니까 저는 이 환자가 늘어났다기보다는 사람들의 인식이 바뀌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전에는 코골이라든지 구골이, 수면무호흡이라는 게 질병으로 생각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안 갔다, 병원을. 하지만 계속 매스컴에서 때리고 이게 질병이다, 죽을 수도 있다 이렇게 하니까 자기의 이제 증상을 알아채고 병원을 가게 된 게 아니냐. 저는 이제 그렇게 분석을 합니다.
자, 해결 방법입니다. 뭘까요? 처진 근육을 외과적 수술로 인해서 잘라낸다든지, 그리고 뭐 레이저로 지져가지고 그 근육을 태우는 방법이 있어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어쨌든 처진 근육이 없어졌으니까 기도는 비교적 넓어졌겠죠? 그래서 코를 고지 않는 방법, 수면 무호흡을 방지하는 방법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 뭐죠? 양압장치가 있어요. 억지로 산소를 주기적으로 넣어줍니다. 게다가 자기가 딱 압니다. 이 사람이 숨을 쉬고 있지 않다. 그렇게 인식이 되면 강제적으로 산소를 넣어줘요. 주기적으로 넣어주는 방법이 있고, 이 사람이 숨을 쉬지 않는 거를 인식을 해서 그때 바로 넣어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제작하는 구강내 장치, 그냥 끼고 자는 거예요. 끼고. 이런 방법이 있어요. 크게 이렇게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보면 이래요. 자, 왼쪽은 그냥 찍은 거고, 오른쪽은 구강내 장치를 착용을 했을 때예요. 장치를 착용했을 때 보면은 이제 부피를 우리가 cc로 측정을 하잖아요. 측정을 하면은 2배 이상 넓어진 것을 확인할 수 있다. 장치만 껴도. 그거를 알려드리려고 이 사진을 넣은 거예요. 자, 이제 CT로 이제 단면을 본 겁니다. 밑에서 전두면이 아니라 수평면에서 본 거죠. 수평면에서 보면 저만큼 한 2배 가까이 넓어졌다. 장치만 껴도. 보시면 산소 포화도가, 이거는 이제 간이 수면다원 검사기인데 이걸 보면 이래요. 저기 손가락에 있는 게 뭐냐면 적외선이라든지 이런 걸로 빛을 쏴가지고 피에 있는 산소 포화도를 확인하는 장치입니다. 보면은 장치를 끼기 전에는 위험하다고 빨간 쪽으로 가 있는데 장치를 끼고 나서 이제 보면은 피 안에 산소가 안정적으로 공급되고 있다라는 그런 표시죠. 이런 거예요. 그냥 장치를 끼기만 하면 돼요. 입을 벌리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누웠을 때 턱이 아래로 처지지 않게끔만 하는 게 구강내 장치입니다. 구강내 장치. 실제로 이 사람의 이제 그 통계를 보면 이래요. 일단 <clears throat> 원래 뭐 이 사람이 왼쪽은 양압기를 착용했을 때고 오른쪽은 장치를 착용했을 때입니다.
일단 그 AHI라고 그 수면무호흡 지수를 말하는 거예요. 양압기보다 사실은 훨씬 더 좋은 결과를 얻었어요. 위에 보면 날짜도 나와 있죠. 왼쪽은 8월 13일에 양압기로 측정을 한 거고, 오른쪽은 코골이 장치, 뭐 굳이 뭐 제가 코리 템플릿를 만들고 있는 사람이라서 얘기하는 게 아니고 뭐 어떤 장치를 끼든 저 정도 효과는 나옵니다. 지수가 훨씬 좋고, 코골이 저 밑에 보면 이제 snoring이라고 있어요. 코골이 지수가 있는데 그것도 양압기보다 더 좋다. 어떻게 만드냐, 누가 만드냐에 따라서 달라지겠지만 어쨌든 제가 측정한 결과는 이렇다. 자, 구강 내 장치의 종류는 뭐 이 정도 있습니다. 뭐 더 많겠죠? 세계적으로 더 많지만 목이 아파서 물 좀 마시면서 하겠습니다. 보시면 자, 오른쪽이, 위에 쪽이 한국에서 이제 많이 팔리고 있는 그런 장치들이에요. 그리고 오른쪽에서 두 번째, 저게 제가 만들고 있는 코골이 장치입니다. 밑에는 이제 해외에서 이제 개발돼서 만들고 한국에 수입이 되고 있는 그런 장치죠. 보시면은 저희가 유일합니다. 뭐가 유일하냐? 턱을 앞으로 빼지 않아요. 다 장치를 보면 다 앞니랑 그 다음에 밑에 니가 거의 같은 선상에 있거나 아니면 턱이 더 앞으로 빼져 있습니다. 왜일까요? 당연한 거죠. 코골이의 그 치료의 효과를 드라마틱하게 내야 되잖아요. 아까도 제가 얘기했죠. 입을 벌리고 나서 턱이 뒤로 처지지만 않게 하면 일단 기도는 확보가 돼요. 되는데 이 사람들은 일단 효과를 극단적으로 내야 되겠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기도를 더 확보해야 됩니다. 그 방법이 뭐냐? 턱을 앞으로 빼는 거예요. 누워있는데 턱을 앞으로 빼면, 이렇게 보는 게 낫겠구나. 턱을 앞으로 빼면 당연히 여기에 있는 기도는 앞으로 벌어져서 기도가 더 넓어진다는 이론입니다. 거의 세계의 모든 장치들은 턱을 앞으로 빼요. 뺍니다. 빼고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왼쪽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왼쪽 위에 첫 번째는 일체형입니다. 일체형. 예, 그냥 원피스예요. 원피스고 대부분은 다 이제 투피스로 이루어져 있어요. 투피스로 이루어져 있는데 다른 게 뭐냐면 모든 게 다 같아요. 입을 벌리고 턱을 앞으로 빼는 게 모든 코골이 장치의 메커니즘입니다. 하지만 다 이제 모든 게 다 특허를 비껴나가야 되기 때문에 다 그 턱을 앞으로 빼는 생김새가 다를 뿐이에요. 보시면 왼쪽에서 이제 두 번째를 보면 어떤 클립으로 이제 턱이 뒤로 가는 걸 방지를 했다든지, 이제 오른쪽에 제일 첫 번째 거, 오른쪽에서 제일 첫 번째 걸 보면 레일 같은 걸로 방지를 했어요. 턱이 뒤로, 턱을 앞으로 빼는 거를. 그리고 이제 뭐 왼쪽 밑에 거를 보면 아예 턱을 뺀 상태에서 그걸 본을 떠가지고 만드는 방법이 있고, 그리고 뭐 이제 <clears throat> 그 이제 철이라든지 이런 걸로 뭐 고정을 시키는 뭐 이런 방법도 있습니다. 자, 제가 아까부터 누누이 얘기해 드렸죠. 왜 턱을 앞으로 빼면 안 되냐, 우리 마음대로. 자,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이 입을 벌린 다음에 턱을 앞으로 빼서 5분만 있어 보세요. 5분만. 아니, 1분만. 이렇게 해서 1분만 있어 보세요. 당연히 여기가 너무 아픕니다. 그죠? 너무 아파요. 지금 나와 있는 장치들은 코만 안 골면 되는 거예요. 환자가 코만 어떻게든 드라마틱하게 안 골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턱을 일단 앞으로 뺐어요. 왜냐하면 기도가 넓어졌으니까. 그죠? 지금 사진에서 두 번째랑 세 번째 사진을 보면 확실히 입을 그냥 벌리고 스탑한 거랑 턱을 앞으로 내민 거랑은 확실히 차이가 납니다. 기도의 넓이가 나는데 우리는 왜 이걸 만들지 않느냐. 아니, 코골이를 고치면 뭐예요? 턱관절 질병이 오는데. 안 그렇습니까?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분명히 뭐 어떻게 얘기하냐면 코골이 장치를 했어요. 하고 나서 일단 코골이는 잡았어요. 그러고 나서 그 진료한 치과에 가서 얘기를 합니다. 코는 안 고는데 턱관절이 아프다. 그러면 이 사람들은 뭐라고 할까요? 그 사람을 비하하는 건 아니지만, 그 치과 원장을 비하하는 건 아니지만 이런 원장도 있을 거라고요. 본인도 당해보신 적이 있을 거고. 턱이 아프면 턱관절 전문병원을 가셔야지 왜 우리한테 오냐고. 난 이 코골이 고쳐줬잖아. 그 원인이 이건데. 그 원인이. 그리고 코골이 장치를 하는 이제 세미나 같은 데 가보면 코골이 장치를 제작을 했던 사람들도 올 때가 있어요. 코골이 장치를 자기가 입에 해본 사람들도 올 때가 있습니다. 근데 물어봐요. 요즘에도 그 코골이 장치 하시냐고. 안 한대요. 왜? 불편해서, 아파서.
그 100만원, 200만원을 주고 만드셨는데 왜 안 하시냐고. 아파서 못 한대요. 아파서. 코골이 장치, 코골이가 나오면 뭐예요? 또 다른 병이 생기는데. 그죠? 그래서 뭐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저도 이 장치를 만들고 있지만 굳이 턱을 빼지 않아도 입을 벌려서 기도를 확보한 다음에 턱이 내려가지만 않게 하면 그거는 어느 정도 코골이가 완화가 된다. 코골이를 100% 치료할 수 있는 장치는 이 세상에 없습니다. 그리고 완화 장치와 그리고 방지나 치료 장치의 차이점은 식약처에서 1등급, 2등급을 받았냐 안 받았냐 이 차이예요. 치료 개선을 목적으로 들어가 가지고 이거를 대량화 시키겠다고 하면은 식약처에서 2등급을 받아야 됩니다. 그렇게 한 사람들은 치료 방지 장치라고 글을 써서 올릴 수가 있어요. 올리고 지금 저희같이 이제 splint식으로 턱관절 치료 <clears throat> 종류로 들어가서 하는 거는 굳이 식약처에서 인증을 받지 않아도 돼요. 그리고 구강에서 일단은 환자 A면 A에 맞는 장치를 만들어 줘야 되죠. 대량으로 제작되지가 않아요. 그래서 2등급을 굳이 받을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2등급을 받지 않고 구강 내 장치인데도 불구하고 splint식으로 나가기 때문에 커스텀하게 제작이 되고 있다. 자, 코골이 장치는 이런 사람들한테 필수인 것 같아서 제가 일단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보면 코골이 심해서 각방을 쓰는 분이 있어요. 저도 놀랬거든요. 각방을 쓰고 계신다 하더라고요. 왜냐면 혼자만 그렇게 코 골면 다른 사람들은 잠을 못 자니까 자기라도 편하게 자기 위해서 각방을 쓰는 부부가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코골이 완화 장치를 하셔야 되지 않나 싶어요. 두 번째는 뭐냐? 성장기 청소년 그리고 학생입니다. 잠을 제대로 못 자거나 그리고 몸에 산소가 많이 떨어지면 당연히 성장은 둔화되겠죠. 또 뭡니까? 잠을 제대로 못 잤기 때문에 아까도 얘기했죠. 기억력이 감퇴하고 낮에 만성피로가 오고 집중이 잘 안됩니다. 이런 사람들은 코골이 완화 장치를 하셔야 돼요. 굳이 저한테 안 하셔도 됩니다. 예, 가까운 치과라든지 이런 데 가서 받으시길 바래요. 그리고 수면 무호흡으로 죽음이 걱정되는 사람도 하셔야 됩니다. 코골이를 방치했다가 수면 무호흡으로 오면 이거는 사실 되돌릴 수가 좀 힘들어요. 몸은 나빠지기는 쉬운데 다시 건강해지게 되돌리기가 너무 힘들어요. 안 그래요? 그렇죠. 멍들긴 쉬워요. 근데 멍이 낫게 하는 게 너무 힘들다는 거죠.
근육도, 수면 무호흡도 마찬가지예요. 수면 무호흡이 오기 전에 잡는 걸 권장을 드려요. 코골이를 그냥 코골이로 방치하지 마시고 코를 골 때부터 수면 무호흡을 안 가게 진단을 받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거 정말 위험하죠. 입영을 앞둔 징집 대상자, 입대를 앞둔 사람은 장치를 꼭 하나 해서 가시길 바래요. 요즘에는 저도 저 때까지만 해도 이병과 병장이 같이 쓰던 생활이었습니다. 그래서 막 자다 보면, 저는 코를 안 골았지만 자다 보면 정말 베개가 막 던지고 막 난리가 나요. 계급사회잖아요. 저도 한 아들의 아버지지만 제 아들이 코를 골아서 입대를 했는데 뭐 병장이 와가지고 베개로 얼굴을 후렸다더니 이런 말 들으면 참 마음이 아플 것 같아요. 아플 것 같지만 어떻겠어요? 일반 사회랑 다른 군대 사회입니다. 그죠? 계급 사회예요. 사실 뭐 계급 높은 사람이 죽어라 하면 죽어야 되는 이런 사회입니다. 안 그렇겠어요? 맞죠? 이등병이 코를 골아서 병장이 잠을 못 자면 그거는 범죄죠. 그렇죠? 계급이 높은 사람을 불편하게 만들었으니까 그건 맞아야 되죠. 그렇지 않게 하려면 장치를 끼고 가는 걸 권장합니다. 하나 만들고 가는 거를. 이걸 뭐 부모님께서 보고 계실 수도 있어요. 아드님께 하나 해주세요. 아니면 아들이 고통스러울 거다. 뭐 지금은 뭐 이병은 이병끼리, 일병은 일병끼리 이렇게 살 수도 있죠. 하지만 유격훈련이라든지 혹한기 훈련은 다릅니다. 아버님들은 잘 아실 거예요. 이때는 한 3, 40명을 한 곳에다 모아두고 재워요. 그때는 어떻게 할 거예요? 그때마다 뭐 어떻게 맞아야 됩니까? 아니잖아요. 병장이 코 고는 건 상관없어요. 누가 뭐라 할 거예요. 하지만 짬이 안 될 때는 조심해야 된다. 자, 여기까지 코골이가 왜 고는지, 그리고 코골이 장치를 만드는 사람의 입장에서 코골이 화면이 조금 어두우니까 제가 밝은 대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코골이를 왜 고는지, 그리고 코골이를 치료하는 방법에는 어떤 게 있는지, 그리고 장치는 어떤 게 있고 어떤 메커니즘으로 만들어지는지, 그리고 어떤 사람이 코골이 장치를 해야 되는지 그렇게 한번 설명을 한번 해드렸습니다. 코골이 장치를 만드는 사람의 입장에서.
모두 <clears throat> 코골이를 코에서 숨을 쉬어서 코를 고는지 대부분 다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입으로 숨을 쉬어서 소리가 나는 구골이가 더 많다고 알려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코골이에서 수면무호흡으로 넘어가는데 수면무호흡이 넘어가면 사실 그건 잡기가 힘들다. 코골이 때부터 잡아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뭐 굳이 저한테 의뢰를 해서 장치를 안 만드셔도 돼요. 주변에 지금 네이버라든지 구글에 코골이 장치라만 쳐도 코골이 장치를 하는 치과라든지 이런 게 나와 있습니다. 거기서 상담을 일단 받아보세요. 받아보시면 일단 뭐 CT랑 그 다음에 간이 수면무호흡 검사를 할 겁니다. 그렇게 해서 장치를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그 진단에 의해서 뭐 수술을 하셔도 되고 양압기를 하셔도 되고, 이거는 본인 마음이에요. 장치를 다 하고 싶다고 해서 장치를 할 수는 없습니다. 적응증이라는 게 있거든요. 차도 그 장치를 껴도 적응증이 비적응증이라서 효과가 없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거를 아는 방법이 진단이죠. 그죠? 진단을 꼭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이상진의 치과기공 채널이었고요. 이 영상이 본인에게 마음에 드셨다면, 본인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참 감사하겠습니다. 지금도 저를 구독해 주시는 분들께 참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더 건강하고, 그리고 이제 겨울이죠, 그죠? 모두 다 감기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